서귀포 택시 연쇄살인사건 일 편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 일 금요일 밤 열한 시 십 분경 회식이 끝난 늦은 밤, 술기운이 몸을 알싸하게 휘감았다. 동홍동 약국 앞에서 나는 카카오택시 앱을 켜고 목적지를 센트럴 팰리스로 설정했다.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간이었지만 의외로 금방 택시가 잡혔다. 도착한 택시의 뒷문을 열며 나는 가볍게 인사를 건넸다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기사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다. 그 말투에 잠시 안도하며 뒷좌석에 몸을 실었다. 취기가 올라 눈꺼풀이 천천히 내려오려 할 즈음 문득 창밖 풍경이 낯설다는 걸 깨달았다. 익숙한 길이 아니었다. 나는 어리둥절한 마음에 조심스럽게 물었다. 아저씨, 센트럴 팰리스 가는 거 맞죠? 기사의 대답은 단호했다.
아닌데요.
순간 온몸에 털이 곤두섰다. 불쾌한 정적이 차 안에 내려앉았다. 나는 재빨리 운전석 쪽 내비게이션을 힐끔 보았다. 목적지가 출발지에서 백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공터로 설정되어 있었다. 콜 받으실 때 거리 보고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셨어요? 이런 가까운 데는 보통 택시 안 부르잖아요. 기사는 룸미러로 내 눈을 뚫어지게 바라봤다. 가끔 그런 사람들도 있어서 그냥 왔어요. 이해는 되면서도 어딘가 찜찜했다. 그리고 곧 결정적인 이상함이 눈에 들어왔다. 조수석 앞에 붙어 있어야 할 택시 면허증이 없었다. 면허증은 어디 있죠? 무거운 침묵. 기사의 눈빛이 다시 룸미러 너머로 나를 스쳤고 그의 얼굴이 굳어졌다.
아...
짧은 한숨을 뱉은 그 순간 차 안의 공기가 확 달라졌다. 어떤 말도 없이 긴장감이 조여왔다. 이 차 그냥 타고 있어도 되는 걸까? 나는 최대한 침착한 척 센트럴 팰리스로 가달라고 요청했다. 다행히 그는 아무 말 없이 차를 돌렸다. 몇 분 후 오피스텔 앞에 도착한 그는 차분히 말했다.
택시비는 받지 않을게요.
순간 뭔가 더 물어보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. 나는 조용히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다. 어둠에 잠긴 거리, 그 틈 사이로 스며드는 싸늘한 공기가 목덜미를 스쳤다. 왠지 모르게 등 뒤가 서늘해 뒤돌아봤지만 거기엔 아무도 없었다. 공동현관 비밀번호를 눌러 안으로 들어섰다. 엘리베이터에 올라타자 마스크 안이 숨으로 가득 찼다. 한참을 참다가 마스크를 내리자 코끝을 스치는 쇠냄새, 비, 이상했다. 샤워를 마친 뒤에도 그 냄새는 지워지지 않았다. 불쾌한 감정에 이끌려 빨래통을 다시 살펴보았다. 유니폼과 청바지 위에 흐릿한 붉은 얼룩이 있었다. 내 몸에는 아무런 상처도 없었다. 그 피는 대체 어디서 묻은 걸까? 그때였다. 현관문 너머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. 분명히 문을 잠갔는데 누군가 손잡이를 천천히 돌렸다.
심장이 요동쳤다. 핸드폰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다. 경찰에 전화를 걸려는 순간 인기척은 사라졌고 문틈 아래로 얇은 종이 쪽지가 밀려 들어왔다. 나는 손을 떨며 쪽지를 펼쳤다. 당신은 오늘 운이 좋았지만 이미 선택받았다. 소름이 쫙 돋았다. 선택받다니 그게 무슨 의미지? 밤새 뒤척인 끝에 겨우 아침을 맞이했다. 다시 그 쪽지를 꺼냈다. 희미했던 글씨 아래 밤에는 보이지 않던 문장이 새겨져 있었다.
당신이 다시 택시를 탈 때까지 이건 끝나지 않아.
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공포가 밀려왔다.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. 이건 시작에 불과했다.
다음 편에 계속.